여러분, AI 로봇이 경제활동부터 사소한 집안일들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대신 해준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런 유토피아 같은 세상이 오게 된다면 돈이라는 게 필요할까요? 일론머스크가 최근 충격적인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앞으로 저축은 아무 의미가 없을 것이다. 돈은 산소처럼 흔해질 테니까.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책임도 안 질 거면서 함부로 말한다고 생각하셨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발언을 깊이 파고들어 보면 이건 단순한 철학적 사색이 아닙니다. 이것은 2026년부터 본격화될 경제적 특이점, 즉 인류 문명의 규칙이 송두리째 뒤집히는 구체적인 현실 시나리오입니다. 머스크가 말하는 경제적 특이점은 기술적 변화가 경제 시스템 전체를 뒤흔들기 시작하는 시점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인류 경제를 지탱해온 노동의 가치, 돈의 의미, 희소성의 법칙 같은 근본적인 개념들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증기기관이 발명됐을 때 사람들은 이제 마차가 사라지겠구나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어난 건 산업혁명이었고 농업 중심 사회가 산업 중심 사회로 완전히 재편됐죠. 인터넷이 등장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지 대신 이메일 쓰면 편하겠네 정도가 아니라 정보의 유통 방식 자체가 바뀌면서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같은 거대 기업들이 탄생하고 전통적인 산업 구조가 무너졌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AI와 로보틱스의 결합은 이 모든 변화를 합친 것보다 더 근본적인 전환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인간의 육체 노동뿐만 아니라 정신 노동까지 동시에 대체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머스크의 발언과 최신 기술 동향, 그리고 거시경제 이론을 종합해서 앞으로 5년에서 10년 사이에 우리 삶이 어떻게 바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명확해질 겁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한 가지 개념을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보편적 기본소득, UBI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지난 10년간 전 세계적으로 뜨겁게 논의된 개념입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일을 하든 안 하든 모든 국민에게 최소한의 생활비를 지급하자는 거죠. 왜 이런 논의가 나왔을까요? 자동화 때문입니다. 공장에서 로봇이 사람을 대체하고 키오스크가 캐셔를 대체하고 자율주행이 택시기사를 대체하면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래서 기술 발전의 혜택을 사회 전체가 나눠 갖자, 최소한 굶어 죽지는 않자는 취지로 UBI가 제안된 겁니다. 핀란드, 캐나다, 미국의 일부 지역에서 실험적으로 시행되기도 했고 우리나라에서도 기본소득 논쟁이 대선 때마다 등장하죠. 하지만 UBI에는 항상 따라붙는 비판이 있습니다. 그 돈은 어디서 나오는데? 일 안 해도 돈 주면 사람들이 게을러지지 않을까? 그냥 최저 생계만 보장하면 뭐하나? 여전히 가난한 건 마찬가지잖아.
그런데 말입니다. 일론머스크가 제시하는 비전은 UBI가 아닙니다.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보편적 고소득, Universal High Income을 이야기합니다. UHI는 원하는 것을 대부분 가질 수 있는 수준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할까요? 여기서 핵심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초풍요입니다. 경제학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뭔지 아시나요? 희소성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무한한데 자원은 유한하다. 그래서 선택을 해야 하고 그 선택의 결과로 가격이 형성된다. 이게 경제학 교과서 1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런데 만약 자원이 무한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정확히 말하면 자원 자체가 무한해지는 건 아니지만 재화와 서비스의 생산 비용이 거의 0에 수렴하면 어떻게 될까요? 머스크가 그리는 시나리오를 따라가 봅시다. 원자재 채굴, 휴머노이드 로봇이 광산에 들어가 리튬, 구리, 철광석을 캡니다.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위험수당도 필요 없이. 제조, 스마트 팩토리에서 AI가 설계하고 로봇이 조립합니다. 인건비가 사라집니다. 물류, 자율주행 트럭과 드론이 전 세계로 물건을 배송합니다. 운송비가 급락합니다. 서비스, AI가 고객 상담을 하고 법률 자문을 하고 의료 진단을 합니다. 서비스 비용도 곤두박질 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인간 노동이 빠지면 최종 제품의 가격은 오직 원자재 비용과 에너지 비용으로만 구성됩니다. 그리고 태양광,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가 보급되면 에너지 비용마저 0에 가까워지죠. 결과적으로 스마트폰이 1만 원, 자동차가 100만 원, 집 한 채가 1000만 원이 되는 세상이 옵니다. 물건값이 너무 싸져서 돈을 벌기 위해 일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일론머스크는 말합니다. 돈은 산소처럼 같아질 것이다. 잠깐 생각해보세요. 산소는 인간 생존에 아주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산소 없이는 3분도 못 버티죠. 그런데 우리는 산소를 얻기 위해 일하나요? 산소를 병에 담아 저축하나요? 아니죠. 왜냐하면 대기 중에 너무 풍부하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미래의 모든 재화와 서비스가 산소처럼 풍부해질 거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돈이라는 게 갖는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경제학에서 돈은 세 가지 기능을 합니다. 교환의 매개체, 가치의 척도, 가치의 저장수단. 그런데 모든 것이 공짜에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교환할 필요가 없어지고 가격을 매길 의미가 사라지고 후세에 전달할 돈을 저축할 이유도 없어집니다. 은행 잔고의 숫자가 더 이상 부의 척도가 되지 않는 거죠. 머스크는 세계 최고의 헤지펀드 매니저 레이 달리오와의 논쟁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에는 가난이 사라질 것이므로 돈을 저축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뼈 빠지게 일해서 돈을 모으는 건 미래에 무한히 공급될 아공을 사기 위해 현재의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충격적이죠? 우리가 평생 당연하게 여겼던 저축의 미덕이 무의미해질 수 있다니. 그렇다면 노동은 어떻게 될까요? 머스크의 답은 명확합니다. 일은 선택사항입니다. 원하면 일할 수 있지만 생존을 위해 일해야 할 필요는 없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뉘앙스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머스크가 일이 사라진다는 게 아니라 일의 의무가 사라진다는 말입니다. 인류 역사를 돌아보면 일은 항상 생존의 수단이었습니다. 수렵 채집 시대에는 사냥하지 않으면 굶어 죽었고, 농경 시대에는 농사짓지 않으면 굶어 죽었고, 산업화 이후에는 공장이나 회사에서 일하지 않으면 굶어 죽었죠. 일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습니다. 하지만 UHI 시대에는 이 공식이 깨집니다. 로봇이 모든 필수 노동을 대신하므로 인간은 굶어 죽을 걱정 없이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습니다. 예술, 음악, 스포츠, 봉사활동, 아니면 그냥 하루 종일 게임을 해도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건 칼 마르크스가 꿈꾸던 이상향과 비슷합니다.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분배받는다. 마르크스는 이걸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통해 달성하려 했지만 실제로는 자본주의적 기술혁명이 그 꿈을 실현시키는 역설적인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그럼 나는 그냥 놀고 먹으면서 UHI를 받을 날만 기다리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머스크 본인이 강력하게 경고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이점이 오고 초풍요 사회가 정착되기까지 약 3년에서 7년 동안 극심한 혼란기가 올 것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는 제도의 공백기이기 때문입니다. 기존 일자리는 빠르게 사라지는데 UHI 같은 새로운 분배 시스템이 아직 갖춰지지 않은 그 사이의 시간. 실업률이 치솟고 빈부격차가 극대화되고 사회적 불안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산업혁명 초기에도 러다이트 운동 같은 격렬한 저항이 있었죠. AI 혁명은 그때보다 훨씬 빠르고 광범위하게 진행되니까 사회적 충격도 더 클 겁니다. 그렇다면 이 혼란기를 어떻게 버텨야 할까요? 머스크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종합해봤습니다. 머스크가 저축이 무의미해진다고 한 건 장기적인 비전입니다. 과도기를 버티려면 여전히 자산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자산이냐가 중요합니다. 초풍요 사회에서도 절대 늘릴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땅입니다. 로봇이 아무리 집을 빨리 지어도 그 집이 들어갈 토지는 늘릴 수 없습니다. 특히 기후변화로 거주할 만한 땅이 줄어들면 좋은 위치의 토지 가격은 더욱 올라갑니다. 원자재도 마찬가지입니다. AI와 로봇을 만들면 리튬, 구리, 희토류가 필요합니다. 이런 자원의 소유권은 UHI 시대에도 경제적 권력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지적 예술권. AI가 모든 걸 복제하고 생성할 수 있는 시대에는 역설적으로 인간이 만든 원본, 고유한 역사와 서사가 담긴 것의 가치가 폭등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마인드셋 전환이 필요합니다. AI가 나를 대체하는 게 아닙니다. AI를 잘 활용하는 사람이 나를 대체합니다. 같은 직업군 내에서도 AI를 도구로 활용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의 production 격차가 10배, 100배로 벌어질 겁니다. 예를 들어 AI 코딩 어시스턴트를 활용하는 개발자는 혼자서 10명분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AI 법률 검색 도구를 쓰는 변호사는 수백 건의 판례를 순식간에 분석합니다. 결국 AI라는 거인의 어깨에 올라타는 사람이 살아남습니다. 찰스 다윈은 말합니다. 가장 강한 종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잘 adapt하는 종이 살아남는다. 과거에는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라는 조언이 유효했습니다. 하지만 AI 시대에는 특정 분야의 전문 지식이 하루아침에 무의미해질 수 있어요. 오늘 배운 기술이 내년에는 쓸모 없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특정 기술이 아니라 새로운 도구를 빠르게 배우는 메타 능력입니다. 학습하는 방법을 학습하는 것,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마인드셋을 갖는 것, 이게 앞으로의 핵심 경쟁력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봅시다. 물질적 결핍이 해결된 세상, 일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 언뜻 보면 천국 같죠? 하지만 머스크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일이 선택사항이 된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삶의 의미를 찾을 것인가? 인류 역사에서 직업은 단순히 돈 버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사회적 정체성이었고 자존감의 원천이었죠. 저는 의사입니다. 저는 선생님입니다. 저는 엔지니어입니다. 라는 말 속에는 단순한 직업 속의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라는 질문 자체가 사라진 사회에서 인간은 깊은 권태와 무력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갑자기 큰 돈을 번 사람들 중 상당수가 우울증을 겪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UHI 시대의 교육은 지금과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직업 훈련이 아니라 철학, 예술, 스포츠, 인간관계 같은 비생산적인 활동에서 의미를 찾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정리해 봅시다. 일론 머스크의 예언과 현재의 기술 지표들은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노동 없는 풍요의 시대는 공상과학 소설이 아니라 당장 5년에서 10년 내에 현실화될 미래입니다. 2026년 AI 특이점, 2030년 로봇 노동의 보편화. 이것들은 기존의 경제 법칙을 무너뜨리고 완전히 새로운 질서를 요구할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 찬란한 아침이 오기 전에 우리는 3, 7년의 어두운 밤을 통과해야 합니다. 일자리는 사라지는데 새로운 시스템은 아직 준비되지 않은 그 혼란의 시기를 말이죠. 새벽이 오기 직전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다가올 초풍요 시대, 여러분은 그저 구경꾼이 되실 건가요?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주인이 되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